한국 대기업들이 조용히 매집 중인 AI 로봇 초대형 수혜주 top 5. 원래 기관 내부에서만 돌던 리스트였지만 오늘은 제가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5년에 진짜 10배 로봇주가 탄생할 가능성, 바로 이 안에 있습니다. 5위, 메가비전. 한국에서 가장 저평가된 AI 영상 센서 핵심 업체입니다. 자체 알고리즘이 글로벌 티어 1 테스트를 통과하고 있고 양산 인증만 되면 수출 물량만으로도 주가 3배는 충분합니다. 4위, 로보포스. 산업용 로봇 관절의 심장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최근 데이터가 미쳤습니다. 주문량 420% 급증. 3위, 큐모션랩. 한국에서 유일하게 AI 경로 예측 플러스 자동화 모션 제어 두 가지를 동시에 잡고 있는 회사입니다. 애플, 아마존 협력사들이 테스트 중이고 국내 대형 공장은 이미 POC 진행 단계. 한마디로 한국 스마트 팩토리의 엔진입니다. 2위, 아스트라 다이나믹스. 한국 로봇 항공 국방 기술의 중심. 군사용 드론부터 초정밀 로봇팔까지 고급 부품의 절반 이상이 이 회사를 거칩니다. 곧 터질 진짜 괴물주. 이 회사는 한국에서 유일하게 삼성전자 곱하기 사인 현대자동차 곱하기 사인 LG CNS 세 곳 모두가 먼저 협력을 제안한 기업입니다. 그리고 보유 기술이 무섭습니다. AI 초고속 로봇 비전 프로세서, 자율 위치 자기 학습 알고리즘, 올인원 산업용 로봇 플랫폼, 국방 의료 듀얼 인증. 하지만 시총은 아직 700조 원도 안 됩니다. 1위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좋아요, 하트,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에 777 남겨주세요. DM으로 조용히 알려드리겠습니다.